안녕하세요. 빨간토끼입니다. 오늘은 SKIET테크놀로지 관련 공모주 어, 타사 및 자사 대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대체가 뭐냐면은 쉽게 얘기해서 주식을 어, 다른 계좌로 보-, 전송을 하는 게 이 돈을 보내는 거랑 똑같아요. 그걸 대체라 그러거든요. 대체. 대체는 두 가지가 있는데, 예, 자사로 보내는 어, 에스케이증권이면 에스케이증권 안에서 왔다 갔다 하는 자사가 있고, 아니면 타 증권사로 보내는 타사 대체, 이렇게 구분이 됩니다. 보통 자사 대체는 수수료가 없고요. 타사 대체는 수수료가 천 원에서 이천 원 정도 발생을 합니다. 음, 일단 어떻게 하는, 증권사마다 다섯 개 증권사 뭐가 틀린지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증권사죠. 다섯 개. 미래에셋대우, 한투, 에스케이증권, 엔에이치증권, 삼성. 어, 자사대체는 상장일 날 보통 주식이 아침 여덟 시 전후에 다 들어옵니다. 들어오니까, 어, 상장일 날 여덟 시부터 아홉 시 장 시작하기 전까지 빨리빨리 해가지고 할 수가 있긴 한데, 어, 지난번에 미래에셋대우 같은 경우에는 타사 대체했을 때 장애가 생겨서 저 같은 경우에 세 시간 정도 걸렸거든요. 첫날 뭐 상장을, 상한가를 가서 뭐 이백 퍼센트의 상한가를 가서 안 움직여서 상관은 없었지만 만약에 이렇게 흘러내렸다 그러면 굉장히 우울했겠죠. 네. 다 모두 자사대체는 상장이 가능한데, 에스케이증권 같은 경우에는, 어, 지난번에 배정 후에 상장 전일날까지, 어, 자사대체를 해줬죠. 미리 신청을 받아가지고 당일날 아침에 다 입고를 시켜줬죠. 자사대체를. 어, 이번에도 할지 안 할지 모르겠는데 별도 공지가 나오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나머지는 뭐 상장일날 다 가능은 한데, 어, 장애가 생기거나 지연이 생길 수 있으니까 조금 주의를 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타사 대체는 상장일날, 어, 미래에셋이나 한투는 상장일날 피씨에서만 가능하고요. 네, 에스케이증권 안 되고요. 유선으로 전화를 해야 되고 안 되고 전화 안 받겠죠, 당연히. 엔에이치증권이나 삼성은 상장일날 어플로 가능합니다. 어, 한국투자 같은 경우에는 상장일날 에이치티에스 하려면 이체계좌를 미리 등록을 해야 되는데, 지난번에 저 같은 경우에는 이체계좌를 등록하고 하려니까는 오티피가 또 안 맞, 다시 등록하라 그러더라고요. 오티피가 분명히 등록이 돼 있는데, 그래가지고 오티피를 뭐 지우고 재등록하고 이러다 보니까는 <laughs> 못 해가지고 그냥 거래를 다 해버렸죠, 그냥. 네, 수수료는, 어, 자사대체 같은 경우는 수수료가 발생을 안 하고요. 타사는 천 원에서 이천 원 정도 발생하니까, 어, 보낼 때, 어, 뭐 증권사별로 다 모은 다음에 타사 대체를 한 번에 하는 게, 한 번에 하는 게 수수료가 덜 발생하겠죠. 어차피 이건 횟수 기준으로 발생하기 때문에 미래에셋은 미래에셋 다 모으고 한국은 한국 다, 다 모은 다음에 한 번에 보내는 게, 어, 수수료가 덜 발생하고, 뭐 증여 문제나 양도 문제가 발생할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은 조금 뭐 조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사실 그 내용은 잘 구분이 안 돼요. 어차피, 어, 부부간은 육억까지 증여세가 면제가 되고 자녀는 십 년 천만 원이죠. 네. 뭐 그 안에 금액이면은 별 상관이 없고, 어, 세무서도 사실 돈 되는 것만 세무조사를 하기 때문에, 네, 이런 거는, 네, 뭐 세무서 마음, 마음이겠죠. <laughs> 하나하나. 네. 어차피 소명할 수 있으니까요. 천만 원이 안 되니까. 네.
자, 대체 메뉴가 어디 있는지 찾아봤습니다. 네, 이거는 에스케이증권 주파수 삼이란 네, 어플이고요. 에스케이증권은 뭐 주파수 삼이니까 뭐 에스케이증권 어플 잘 때 주파수 삼이라고 검색하면은 네, 나오니까요. 네. 어, 보통은 뱅킹 메뉴에 많이 있습니다. 뱅킹 메뉴에 있고 뱅킹 메뉴에 보면은 당사 대체 출고 이렇게 있죠. 여기를 누르면 되고요. 그 메뉴를 누르면 당사 대체 출고 신청이 있고 당사 대체 출고 조회가 있습니다. 여기 이 메뉴를 통해 가지고 대체 출고를 하면 되고, 어, 당일날 타사 대체는 유선으로만 가능하니까요. 네, 그 부분은 기억하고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건 삼성증권 어플이죠. 네, 대체 출고 메뉴, 예, 뱅킹 대출에 있거든요. 뱅킹 대출 누르고 왼쪽에 대체 출고를 누르면은 자사, 타사, 내역 이렇게 조회할 수 있는 메뉴가 있습니다. 보통 이, 뱅킹이나 이체 거기에 메뉴가 다 있으니까, 아니면 돋보기를 통해 가지고 대체라고 검색을 하면 나오니까요. 네, 대체. 네, 대체 뭐죠? 네. 자, 이거는 엔에이치농협이죠. 네, 엔에이치농협. 근데 계좌 이체 청약 대출을 선택하면요. 네, 이체 메뉴가 있고 이체 메뉴 쭉 보다 보면 주식 채권 이체 요 메뉴를 통해서 이체를 하면 됩니다. 대체를 하면 되죠. 대체를. 네. 자, 오늘은 그 타사 대체나 자사 대체 메뉴라든지 수수료 어떤 증권사가 되는지 확인을 했는데, 어, 주의할 점은, 어, 당일날 대체 타사 대체를 하거나 자사 대체를 할 때 장애가 생겨가지고 장애가 생겨서 네, 안 되면은 굉장히 곤란하니까는 네, 판단을 잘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렇다고 해서 뭐 계좌를 수십 개를 개별적으로 거래한다는 거는 네, 뭐 회사 다니는 분들은 굉장히 불편한 상황이 발생하겠죠. 네. 네, 영상이 도움이 됐거나 뭐 예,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네, 고맙습니다.